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구역 예배 드립니다. 우리 구역원들과 구역에 축복하시고 우리 은혜교회 큰 부흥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구역 예배 본문은 요한복음 4장 7절에서 26절인데 좀 길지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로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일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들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되 내가 가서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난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참된 진리를 가르치신 그리스도, 이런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기도 하셨고 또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오고 가시는데 원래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는 가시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그 유대인들은 주전 720년에 북이스라엘이 망하면서 앗수르와 통혼을 했어. 이방 민족이 된 거죠. 쉽게 말해서. 그들은 혈통을 중히 여기던데 혈통이 끊어졌어요. 이방인의 피가 섞여버렸어. 그래서 이방인과 같이 여겼고 상종하지 않았고 같은 민족으로 여기질 않아. 그래서 그들과 상종을 하지 않아 이 길로 안 다니는데 예수님은 인종, 국경, 사상, 종교를 다 초월하여 이 지역을 지나가셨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한 잃어버린 양이 있어요. 그를 만나기 위하여 가신 거예요. 자, 첫 번째 주제가 수고를 기꺼이 담당하셨다인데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거쳐서 갈릴리로 가는 거라. 지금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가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올라가는데 대개는 여리고로 돌아가는데 그리로 안 가시고 이쪽 길로 직행을 하셨어요. 오랜 여정으로 피곤해서 지금 이 길로 지나가시다가 날이 저물었어요. 제자들에게 동네 가서 먹을 것 좀 구해와라. 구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유대인이니까. 어쨌든 구하라 갖고 예수님은 우물가에서 있었습니다. 물도 마시고 그러려고. 그런데 여기에 한 여인이 왔어요. 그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어요. 사실은 예수님이 그 여인을 구원하려고 여기 오셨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 그 불쌍한 여자, 외로운 여자, 고독한 여자, 방황하는 여자, 이 여자가 오늘 예수님 만나 구원을 받아요. 두 번째 주제가 있습니다. 모든 차별을 폐하시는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종교적, 사회적으로 유대인과 사마리아 엄청난 차별이 있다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그것은 역사적 배경이 있고요, 종교적인 배경이 있고요, 혈통적인 배경이 있어요. 자, 그래서 사람들, 남유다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부정한 사람들, 특별히 여인과는 대화를 안 합니다. 우리 조선시대 정종 임금이 내외법을 만들어서 남자와 여자가 마주보지 못하도록 나쁜 법이었죠. 지금은 그런 거 없습니다만 조선시대 내외법. 그래서 남자가 여자하고 만나서 대화를 하면 아주 상스럽게 여겼거나 음탕하게 여겼거나 문화적으로 수용을 못했어요. 그게 참 오래 몇백 년 유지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내외법이 시골 같은 데 있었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길거리에서 서로 대해서 마주와서 얘기를 하거나 그러면 이상한 눈으로 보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는 그 정종시대에 만들어진 내법으로 해서 우리 문화가 굉장히 뒤떨어졌죠. 이 당시도 그랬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만나는 것을 상스럽게 여겼어요. 그 문화적으로 이상하게 보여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철폐하셨어요. 그래서 여권신장이 일어났고 아동학대가 사라졌고 모든 인간은 평등한 평등주의가 바로 기독교에서 온 거죠. 예수님이 그걸 여기 깨트리는 장면이에요. 그 하나님 구원 앞에는 혈연이라든지 혈통이라든지 인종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신념이라든지 상관이 없어요. 누구든지 예수 안에 복음 안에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쪽 여리고로 갈릴리를 가지고 편안하게 갈 수 있어. 근데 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사마리아로 직행하셨고 가셨고, 여기서 이 불쌍한 여자 하나를 만나서 혈통과 인종과 그리고 그 종교와 또 남녀 이런 문제를 사회적 이 잘못된 문화를 깨트리는 우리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여인의 참 소원을 우리 예수님은 위로하셨습니다. 여인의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세속적 욕망으로 이 채워질 수 없던 여인의 내면을 들여다봤어요. 남편을 데려와라. 남편이 없다는 거. 맞다. 내가 지금 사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고 내가 남편이 5명이었다 그러죠. 근데 지금 있는 남편도 남편이 아니다. 6명째 살고 살아. 그 생활이 얼마나 공고했겠는가. 이혼을 당했는지 파혼을 당했는지 아니면 남편들이 죽어서 지금까지 6번째 결혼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의 인생은 기구했고 힘들었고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는 그 총체적 인생의 어려움 중에 아마 종교에 더욱 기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메시아를 사모했고 예배를 사모했고 종교적인 문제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고독한 사람, 삶이 험하게 산 사람일수록 더 종교에 귀의하는 편인 건 맞아요. 이런 불쌍한 여자였어요. 어쨌든 그런 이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예수님은 진정한 생수, 이 여인이 물 길으러 왔는데 그 물은 한 번 먹고 또 갈증이 오지만 예수님이 주는 이 생수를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 생수는 진리요, 말씀이요, 그리고 성령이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먹으면 산다. 그래서 이 여인이 그걸 사모했고 메시아를 사모했고 메시아를 만났고 결국은 이 여인의 갈증 구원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자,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되는데 그 물은 그 속에서 어떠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14절이에요. 4장 14절. 여러분들이 구역 이 유튜브를 들으시면서도 성경책을 펴놓으시고 같이 들여다보시면서 읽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그렇게 말. 이제 이 여인을 우물가에서 만나잖아요. 예수님이 내게 물을 좀 주라 그랬더니 유대인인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 그래요. 예, 그러자 예수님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아니 여기 우물이 깊고 야곱의 우물인데 그릇도 없는데 또 깊은 곳에 있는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물을 줍니까? 그렇게 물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제 너 남편을 데려와라 이렇게 얘기를 돌려가시면서 그 여인의 그 삶의 그 힘든 문제를 탁 집어냈어요. 남편이 다섯이 어떤 걸 알아. 그랬더니 당신이 선지자군요. 우리나라로 하면 당신이 점쟁이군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은 선지자. 그러면서 이제 예배하는 문제가 이야기가 됐고 결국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때가 온다. 이때고 그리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데 그 내가 주는 물은 곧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다. 이렇게 연결 지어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예수를 믿고 성령 안에서 진정한 생수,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얻는데 그 생수는 곧 영원한 생명으로 그렇게 연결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께서 구원이 누구에게서 난다고 말씀하셨는가? 예, 22절에 유대인으로부터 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중요하죠. 유대인에게서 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유대인으로 오셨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42대 만에 오시잖아요. 유대인이에요, 예수님. 그리고 유대인에게 첫 복음이 전달돼요. 예수님이 마태 4장에서 유대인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거기서 복음운동이 일어났고 교회운동이 일어났고 성령운동이 일어났고 성경이 쓰여졌고 그래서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됐고 모든 민족이 구원받는 축복을 얻게 됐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온 거죠. 누구로부터? 유대인으로부터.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하라고 하시는가? 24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여기 영은 프뉴마입니다. 성령, 즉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예배가 진짜 예배다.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진리라는 말은 알레데이아라는 말인데 진리를 사랑하는 마음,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이 진리인데, 예배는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예배가 진짜 예배다. 그런 예배. 여러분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구역 예배, 새벽 예배 열심히 신방 예배, 첫돌 예배, 회감 예배, 결혼 예배 무슨 뭐 많이 드리잖아요. 근데 두 가지예요. 성령으로 인도받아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꼭 기억. 그래서 오늘 우리가 유튜브로 영상 예배를 드리더라도 여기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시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야말로 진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의식이나 예식이나 예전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참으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이런 예배가 진정한 예배요 진실한 예배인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참 진리 주체이신 자기를 전했고, 더 나아가서 비누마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진정한 구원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이 여인은 구원을 받았고 동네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증거했고 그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모셔 들어갔고 그 지역에서 며칠을 지내면서 복음을 전도했습니다. 재밌는 건 오늘 사마리아 종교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주 근본주의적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자, 희한하죠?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는 우리 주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그런 삶이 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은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예배와 진리 말씀을 사랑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주님 받으신다 하오니 우리가 이런 예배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